브랜딩된 피드로 바꾸고 예약 문의는 60% 증가, 3달 만에 매출이 2배나 올랐고요. 현재 월 팔로워가 500명 이상씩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평택 오덕 원장님처럼 원장님도 쉽게 따라해 보실 수 있는 브랜드 피드 만드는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인스타그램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문의가 많지 않거나 포트폴리오는 나름 많이 쌓았는데 예약으로 이어지는 게 쉽지 않거나 내 시술은 분명 괜찮은데 왜 그럴까 하는 생각. 오늘은 이런 고민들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여러 원장님들하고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아졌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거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많은 원장님들께서 시술은 어느 정도 잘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잘 쌓아왔고 인스타그램도 열심히 하시고 사진 보정도 예쁘게 해서 잘 올리시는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포트폴리오 나열하고 브랜딩된 피드의 차이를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무슨 차이냐면 포트폴리오는 내가 이런 시술을 했어요 라고 보여주는 거고 브랜딩된 피드는 우리 샵은 이런 곳이에요. 저는 단순히 눈썹 문신이 아니라 눈썹 문신을 통해 고객님들에게 이런 변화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샵은 이런 가치가 있어요. 저는 진심을 다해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시술하고 있어요 라고 내 인스타그램을 보는 잠재 고객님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피드를 보여주는 거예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예쁜 포트폴리오 몇 장이면 충분히 예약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모든 샵이 포트폴리오 그리고 시술도 잘하고 사진 보정도 어느 정도 잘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샵을 고르는 고객님들의 눈높이 또한 높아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시술 결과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2026년 뷰티샵 마케팅 트렌드는 나만의 브랜드 가치를 전달하는 브랜딩된 피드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인스타그램 사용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사람들이 프로필에 들어가서 보통 3초 정도 머문다고 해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스크롤도 많이 하지 않고 화면에 보이는 9개 피드만 보고 우리 샵의 가장 먼저 첫인상을 판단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3초 안에 9개 피드로 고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9개 피드에서는 직관적인 시술 사진 비포 애프터하고 전문성이 드러나는 원장님 모습, 그리고 진정성이 보이는 원장님의 철학과 태도, 이 샵이 줄 수 있는 차별화된 가치, 그리고 이 샵이 바쁘고 인기 많아 보이는 요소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단순한 포트폴리오 나열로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는 어렵겠죠. 단순한 포트폴리오 나열만 된 샵을 본 고객님들은 시술을 잘하는 것 같은데 여기만의 특별함을 모르겠어 라고 이렇게 느끼면서 고객은 자연스럽게 다른 샵도 더 찾아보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랜딩된 피드는 다릅니다. 고객이 저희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고 한눈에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요. 이 샵은 원장님만의 기준이 있구나. 다른 곳에 없는 차별화가 있고 변화를 주는 가치가 있네. 여기는 뭔가 다르다. 믿고 맡겨도 되겠어.
하고 이런 가치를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바로 브랜딩의 힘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함께 작업했던 뷰티리부트 원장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고덕 원장님이고요. 처음 상황은 이랬어요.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이 1년 미만이고 반영구 입술 전문 샵이었고요. 월 매출 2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평택 원장님은 경력이 얼마 안 됐지만 시술도 잘하시고 인스타그램 업로드도 꽤나 열심히 하셨습니다. 하지만 인스타그램 포트폴리오를 보니 입술 사진은 많은데 브랜드의 정체성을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첫 9개의 피드를 보면 전부 비포 애프터 시술 사진이죠. 각각 시술 사진만 봐서는 예쁘긴 한데 이 샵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다른 샵과는 무엇이 다른지 이런 게 잘 드러나진 않았어요. 그냥 시술 잘하는 샵 중 하나로만 보여졌고요. 고객님 입장에서는 실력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만의 특별함을 모르겠어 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브랜딩된 피드로 바꿔봤습니다. 실제 브랜딩된 피드로 바꾸고 예약 문의는 60% 증가, 3달 만에 매출이 2배나 올랐고요. 현재 월 팔로워가 500명 이상씩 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평택 오덕 원장님처럼 원장님도 쉽게 따라해 보실 수 있는 브랜드 피드 만드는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요, 브랜드 정체성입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원장님들, 인스타그램 보고 3초 안에 우리 샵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을까요? 단순 포트폴리오는 이렇습니다. 비포 애프터만 나열이 되어 있고 시술 잘하는 곳이라는 느낌만 있지 다른 샵과의 구별이 안 돼요. 근데 브랜딩된 피드는 다릅니다. 샵에 이 원장님만의 철학이 보이고 시술의 가치가 느껴지고 이 샵만이 뚜렷한 컨셉, 색깔이 있어서 다른 샵과는 명확하게 구별이 됩니다. 원장님의 피드는 어느 쪽인가요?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브랜드 컬러입니다. 원장님들의 인스타그램은 일관된 브랜드 컬러가 있으신가요? 브랜드 컬러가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첫 번째로 인스타그램 피드에 통일감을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고객님들은 브랜드 컬러로 기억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색을 통해 브랜드의 이미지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운하고 베이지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는 것처럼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경우는 이래요. 사진마다 색감이 좀 다르고요. 특정 색상이 반복되지 않고 이렇게 되면 브랜드의 힘이 약해집니다. 브랜딩된 피드 같은 경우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색상을 일관되게 반복되게 사용함으로써 색만 봐도 이 샵이 이런 컬러를 갖고 있네 라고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저희가 스타벅스를 생각하면 바로 이렇게 그린 컬러가 떠오르잖아요. 이게 바로 브랜드 컬러의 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브랜드의 메시지입니다. 원장님들 시술 사진마다 가치가 전달되고 있나요? 단순 포트폴리오는 저희는 이렇게 했어요 라고만 보여줍니다. 비포 애프터만 있고 설명이 그렇게 있진 않습니다. 설명이 있다 하더라도 남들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 올 한 올 뭐 자연스럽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브랜딩된 피드는 다릅니다. 우리 샵만이 줄 수 있는 가치를 전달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눈썹 문신으로 자신감이 그려집니다. 한 분 한 분 얼굴을 분석하고 그거에 맞춰서 맞춤 퍼스널 눈썹을 그려드립니다. 어두운 입술을 본연의 혈색을 맞춰 자연스럽게 밝혀드립니다. 원장님들만의 고객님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야 합니다. 원장님들만의 컨셉을 잡으시고 그 컨셉에 맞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슬로건으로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포인트는요, 브랜드의 스토리입니다. 9개의 피드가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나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면 9개 피드에 들어가야 할 요소들입니다. 첫 번째는 브랜딩의 무드가 2개 정도 보여주면 좋고요. 샵의 분위기, 뭐 브랜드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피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브랜드의 가치가 담긴 before after 한 4개 정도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단순 시술 결과가 아니라 브랜드 메시지에 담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눈썹 하나로 얼굴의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부각시켜요. 헤어라인으로 얼굴이 작아 보여요. 입술 문신으로 중앙부가 짧아 보여요. 라고 이런 식으로 그 고객님이 서비스를 받고 어떤 변화를 얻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브랜드 스토리입니다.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이 브랜드의 성장 여정이 담긴 피드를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브랜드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차별화 포인트하고 우리 브랜드가 보장하는 건 이거예요 라고 전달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브랜드의 증거, 고객 후기 실제 경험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은 감성 피드보다는 강력한 후기에 더 강한 설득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샵에 오신 분들, 다른 분들도 이렇게 만족했어요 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구성이 갖춰졌으면 9개 피드가 하나의 브랜드의 스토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체크 포인트는 브랜드의 일관성입니다. 모든 피드가 같은 브랜드를 말하고 있나요? 이거는 저희 원장님들이 직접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주변 분들에게 한번 부탁을 해보세요. 우리 샵 인스타그램 한번 10초만 한번 봐줄래? 그리고 10초 뒤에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샵이 어떤 곳 같아? 이 샵만의 특징이 뭔 것 같아? 그리고 다른 샵하고 뭐가 다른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명확한 답이 안 나왔다면 이거는 브랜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경쟁 샵과의 비교입니다. 저희 샵하고 비슷한 곳을 한 3곳, 5곳 정도 찾아보세요. 그리고 단순 비교가 아닌 시술 실력, 가격, 위치 이런 비교가 아닌 브랜드로서 비교를 해보세요. 샵의 정체성이 명확한가, 브랜드 컬러가 일관된가, 그리고 우리 샵의 메시지가 분명한가, 그리고 우리 샵이 다른 샵과 차별화가 느껴졌는가, 그렇게 객관적으로 우리 샵을 봤을 때 브랜드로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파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6개 체크할 수 있는 요소를 말씀드렸는데 원장님들 이 영상을 보고 개선하고 싶으신 부분들이 보였나요? 그리고 실제로 브랜딩된 피드를 만들 수 있는 가이드 PDF를 첨부해 드릴 거고요. 브랜드 피드 요소를 체크해 보시고 2026년은 인스타그램 신뢰를 줄 수 있는 브랜드 피드 요소를 꼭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는 이제 단순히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브랜딩된 피드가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브랜딩은 우리 샵이 어떤 곳인지, 어떤 가치를 전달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다. 그리고 세 번째, 브랜드의 정체성이 명확하면 고객은 여기가 다르다고 느끼게 된다. 그리고 네 번째, 새로 모든 사진들을 다시 찍지 않아도 된다. 기존 사진으로 충분히 다시 rebranding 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아까 앞서 보여드린 평택 원장님들은 단순히 시술을 잘하는 샵에서 이제 선택받는 브랜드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월 문의량이 60% 증가, 한 달 팔로우가 500명 이상 늘었고, 그리고 매출 또한 2배 이상 올랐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고객님들이 이 원장님의 가치를 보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원장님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오늘부터 브랜딩된 피드를 함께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 올라올 때 바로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